어, 벌써 들어오고 계시네요. 지혜님, 칠일구님, 킬빌님, 오, 반갑습니다. 귀꺼님, 지에이치엑스에스티제트님 안녕하세요. 세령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셨다고 반갑습니다. 들어오세요. 미라클 두산 최강 두산님이라고 칠일구팔오님이 알려주셨고요. 어제보다 덜 추워서 다행이라고 킬빌님이 하셨는데, 네, 확실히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이따가 일곱 시 넘어서는 더 추워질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일단은 아직까지는 덜 춥습니다. 어제보다. 네, 안녕하세요. 들어오고 계시네요. 인사해주세요. 짜잔. 네, 한건희님이 오늘 두산 이길 것 같다고 해주셨고요. 상민기님, 에뱀님, 김성희님, 조은결님, 네, 주거니 박건희님 오늘도 오셨고요. 반갑습니다. 사자, 사자 들어오고 계시네요. 리온이 형 사랑이님 물어보셨는데 오늘 중계 어디서 하냐고, 지상파 케이비에스 투에서 합니다. 자, 이 차전에서 끝내자 유경님이 말씀해 주셨고요. 어, 마멜공주님 두산의 승리를 위하여 인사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떨려. <laughs> 아이고 떨려라고 이륙혀관님이 해주셨고요. 아, 반갑습니다. 아, 네, 류태린님 유튜브 채널 반갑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해주셨고 두아 두아 인사해주고 계시네요. 아, 날씨 얘기가 슬슬 나오죠. 오늘 춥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바로 날씨 알려드릴게요. 현재 잠실 야구장 기온은 십일 도. 십일 도고요. 이따가는 더 추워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도 어제보다 확실히 안 추워요. 네. 자, 두산베어스 한국 시리즈 갑시다. 예, 일단 <laughs> 오늘 꼭 승리하고 더 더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잠실 날씨는 어떤가요? 현재 기온 십일 도고요. 점점 떨어져서 구 도, 십 도까지 쭉쭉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도 바람이 확실히 안 부니까 체감 온도는 좀 더 어제보다 훨씬 낫습니다. 미세먼지도 좋은 수준으로 오늘 굉장히 맑은 하늘이에요. 와, 아까까지만 해도 진짜 구름이 보일 정도였는데 지금은 화면이 확실히 어두워졌네요. 네, 배소연님 반갑습니다. 블루석 봐주세요. 손 흔들게. 블루석에 앉아 계신가 봐요. 네, 안녕. <laughs> 자, 날씨 알려드렸고요. 아, 매진인가요? 여신나연님이 물어보셨는데, 네, 일, 이 차전 매진입니다. 오늘도 매진이에요. 어, 지금 몸 풀고 있는 선수, 허경민 선수 보이실까요? 화면상? <laughs> 허경민 선수가 배트 들고 몸 풀고 있습니다. 역시 두산은 가을이야, 한건희님이 해주셨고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슬슬 우리 오늘 경기 내용 얘기를 해볼까요? 오늘 준플레이오프 이 차전 잠실 원정 경기입니다. 그래서 어제 응원을 일 루에서 했는데 응원도 삼 루에서 하고요. 선수들 더그아웃도 일 루에서 삼 루로 이렇게 이동을 해서 진행을 합니다. 오늘 원정이지만 그래도 똑같이 어제와 같은 경기력으로 어, 우승을, 승리를 이끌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아, 그리고 어제 초반부터 플렉슨 선수가 십일 케이 엄청난 활약을 펼치면서 아주 가볍게 완벽하게 승리를 이겨낸, 이뤄냈는데요. 오늘도 그 가을 디엔에이를 뽐내면서 이겨가지고 내일까지 안 가, 내일 모레까지 안 가고 오늘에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여러분? 이번 준 플레이오프는 삼 전 이 선승제잖아요. 그래서 어제 이겼기 때문에 오늘까지 두산 베어스가 승리를 하게 된다면 바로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자, 꼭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곰바라기님이 알칸타라 부탁해요. 가자 하셨고, 그럼 바로 알칸타라 선수 얘기 나왔으니까 라인업부터 보여드릴게요. 짠! 오늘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제 얼굴 살짝 보고. 네, 라인업 알려드릴게요. 일 번 타자 중견수 정수빈, 이 번 타자 지명타자 페르난데스, 삼 번 타자 일루수 오재일, 사 번 타자 좌익수 김재환, 오 번 타자 삼루수 허경민, 육 번 타자 포수 박세혁, 칠 번 타자 유격수 김재호, 팔 번 타자 이루수 오재원, 구 번 타자 우익수 김, 박건우 선수입니다. 오늘 선발 투수는 알칸타라 선수죠? 짠! 알칸타라 선수. 어제에 이어서 오재원 선수가 오늘도 선발 나옵니다. 어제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가 되죠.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생활 속 거리두기 수칙. 열이 나거나 호흡기 증상이 있으면 삼, 사 일 집에 머물러 주세요.
짠! 오늘 원정인가요?
사람과 사람 사이는 두 팔 간격으로 건강 거리두기 유지해주세요.
김민서님 지금 들어오셨나 봐요. 네, 오늘 원정입니다. 오늘 원정이라서 응원도 경기도 이 선수들 더그아웃도 삼 루에서 경기 진행됩니다.
식사 전후, 화장실 이용 후, 외출 후 손을 꼼꼼히 씻고 기침 예절을 지켜주세요.
자, <laughs> 알칸타라 선수면 이길 것 같아요 라고 최지훈님이 말씀해 주셨고요.
매일 두 번 이상 환기하고 주기적으로 소독해주세요.
비칸타라, 네, 맞습니다. 어, 멀리 뉴욕에서 시청 중이시라고 야구킹님이 반갑습니다.
모이지 않더라도 마음으로 함께해주세요.
어.
생활 속 거리두기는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최선의 예방법입니다.
자, 오늘 어디서 방송하냐고 물어보셨는데 오늘 지상파 케이비에스 투에서 중계 방송합니다. 자, 네, 어제 오재원 선수 이 루타 쳤을 때 진짜 난리 났었죠. 현장 분위기도 장난 아니었습니다. 자, 알칸 가자 이렇게 하시고 이거 계속 제가 들고 있을게요. 엘지의 윌슨 선수가 오늘 선발인데요. 올 시즌 십 승 팔 패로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사이였습니다. 두산 상대로는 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오공을 기록했고요. 지난달 케이티전 이후로는 한 달 만에 실전 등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분위기가 좋은 두산 베어스 타선이 윌슨을 어떻게 공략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뜨거운 타격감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허경민 선수 보이시나요? 지금 저 도구 안쪽에 있는 누구와 대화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누굴까요? 누굴까요? 어, 호세, 호세 선수 아닌가? <laughs> 쟤네들 대화를 하고 있었고요. 우리 알칸타라 선수는 올 시즌 이십 승 이 패입니다. 평균 자책점은 이 점 오사로 올해 KBO 리그의 유일한 이십 승 투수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엘지 상대로는 네 경기에 등판해서 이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일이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요. 시월 여섯 경기에서 월별 가장 많은 사십과 삼분의 일 이닝을 던졌고요. 무려 육 승을 챙기면서 평균 자책점 일 점 삼사를 기록했습니다. 오늘도 멋진 피칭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알칸타라 선수의 활약과 함께 오늘 두산 베어스가 이 차전 딱 승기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겨야 돼요. 이겨서 내일 모레 보지 말아요. <laughs> 내일 모레 라이브 안 하고 싶어요, 여러분. 그쵸? 오늘 딱 이겨가지고 바로 플레이오프 진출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흰둥이님이 쌀쌀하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쌀쌀한 건 맞습니다. 그런데 어제보다는 확실히 덜 춥지만 그래도 일곱 시 이후에는 확실히 춥더라고요. 그래서 패딩이나 단단히 겉옷 챙겨 입고 와주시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왜냐면요, 잠깐 나왔을 때는 안 추워요. 근데 계속 앉아서 있다 보니까 그럼 정말 추워집니다. 어, 사랑한다고. <laughs> 허경민 선수가 지금 계속 대화를 하고 있는데 사랑한다고 하네요. 네. 아, 짱짱세리님 직관 가자 하셨는데, 네, 예매 혹시 못하셔서 직관 하시는 분들은 케이비에스 투 오늘 지상파입니다. 지상파 들어오셔서 중계 같이 봐주시면 되고요. 자, <laughs> 네, 밀크레드님 지금 들어오셨나봐요. 안녕하세요. 오늘 누가 제일 잘할 것 같나요? 아무래도 저는 알칸타라 선수가 오늘도 아주 강한 모습 보여줄 것 같은데요. 네. 아, 최주환 선수 여쭤보시는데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 백 퍼센트 회복이 되진 않아서 혹시 중요한 상황에 대타 정도로 기용은 가능한데 오늘 선발 라인업에선 빠졌습니다. 아, 감기 조심하세요, 또영님이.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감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오늘 이런 날씨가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아, 스윙하는 분 누구냐고요? <laughs> 허경민 선수. 지금 계속 저 처음 라이브 할 때부터 허경민 선수가 지금 저기서 스윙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밖에 오래 있으면 춥습니다. 최강두사님. 맞아요. 오늘 칠 대 일로 이길 것 같다고 탁구조아님 하셨고요. 네. 아, 오늘 시구 하는데 오늘 저희는 원정이잖아요. 그래서 홈인 엘지가 이제 시구를 하는데, 네, 에이핑크 보미님이 오늘 오신다고 합니다. 자, 오늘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맞아. 이거요. <laughs> 어제 잘 안 보인다고 우리 두산베어스만 볼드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좀 더 강조를 해봤습니다. 네. <laughs> 자, 네, 허경민 선수입니다.
네, 정경수님도 반갑고요. 저 오늘 팔 대 일로 승리할 것 같다고 이호성님이 해주셨고, 어쨌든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이겨야 되겠죠? 퍼펙트 게임 가자 하셨고, 네, 감기 조심하세요 좋은결님. 네, 맞습니다. 잠실 많이 추워요 하시는데 다시 한번 기온 알려드릴게요. 현재 잠실구장 십일 도고요. 이따가는 점점 더 추워지니까 어, 직관 아직 오고 계시는 분들은 단단히 챙겨 입고 오시고요. 우리 선수들도 패딩이랑 자켓이랑 단단히 챙겨, 챙겨 입고 지금 경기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스윙폼이 너무 좋아요, 허경민 선수. 그리고 이따가는 다 같이 나와서 원정 그 외야에서 몸을 푸는데 아직까지는 선수들이 더그아웃에 있고요. 네. 두산이 최고 뷰어님 해주셨고, 아, 오늘 알칸타라 선수가 최다 탈삼진 기록할 것 같다고 예상을 해주시고 계시네요. 네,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모레 절대 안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쵸? 오늘 바로 이겨서 우리 플레이오프에서 만나요. 그랬으면 좋겠죠? 네, 같이 오늘 중계 보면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안녕.